안녕하세요. 이사무엘 목사입니다. 귀납적 성경묵상 D형큐티, 오늘은 에스더 구 장 이십 절, 이십 절에서 삼십이 절 말씀, 구원의 기쁨은 섬김으로 연결된다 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함께 묵상해 보겠습니다. 모르드개가 이 일을 기록하고 아하수에로 왕의 각 지방에 있는 모든 유다인에게 원근을 막론하고 글을 보내어 이르기를, 한 규례를 세워 해마다 아달월 십사일과 십오일을 지키라. 이달 이날에 유다인들이 대적에게서 벗어나서 평안함을 얻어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고 애통이 변하여 길한 날이 되었으니 이 두 날을 지켜 잔치를 베풀고 즐기며 서로 예물을 주며 가난한 자를 구제하라 하매, 유다인이 자기들이 이미 시작한 대로 또한 모르드개가 보낸 글대로 계속 행하였으니 곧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모든 유다인의 대적 하만이 유다인을 진멸하기를 꾀하고 부르 곧 제비를 뽑아 그들을 죽이고 멸하려 하였으나, 에스더가 왕 앞에 나아감으로 말미암아 왕이 조서를 내려 하만이 유다인을 해하려 하던 악한 꾀를 그의 머리에 돌려보내어 하만과 그의 여러 아들을 나무에 달게 하였으므로 우리가 부르의 이름을 따라 그 이 두 날을 부림이라 하고 유다인이 이 글의 모든 말과 이 일에 보고 당한 것으로 말미암아 뜻을 정하고 자기들과 자손과 자기들과 화합한 자들이 해마다 그 기록하고 정해놓은 때 이 두 날을 이어서 지켜 폐하지 아니하기로 작정하고 각 지방 각 읍 각 집에서 대대로 이 두 날을 기념하여 지키되 이 부림일을 유다인 중에서 폐하지 않게 하고 그들의 후손들이 계속해서 기념하게 하였더라. 아비하일의 딸 왕후 에스더와 유다인 모르드개가 정권으로, 정권으로 글을 쓰고 부림에 대해, 대한 이 둘째 편지를 굳게 지키게 하되 화평하고 진실한 말로 편지를 써서 아하수에로의, 아하수에로의 나라 백이십칠 지방에 있는 유다 모든 사람에게 보내어 정한 기간에 이 부림일을 지키게 하였으니 이는 유다인 모르드개와 왕후 에스더가 명령한 바와 그 다음에 유다인이 금식하며 부르짖은 것으로 말미암아 자기와 자기 자손을 위하여 정한 바가 있음이더라. 에스더의 명령이 이 부림에 대한 일을 경고하게 하였고 이 일이 책에 기록되었더라. 쉬운 성경입니다. 모르드개는 이 모든 일을 다 적어두었습니다. 그리고 먼 곳에든지 가까운 곳에든지 아하수에로 왕이 다스리는 나라의 모든 유다인에게 편지를 보내어 해마다 아달월 십사일과 십오일을 명절로 지키게 했습니다. 그날은 유다인이 원수들을 물리친 날이고 슬픔이 기쁨으로 바뀐 날이며 통곡할 날이 즐거운 날로 바뀐 날입니다. 따라서 모르드개는 그날을 즐거운 명절로 정하고 서로 음식을 나누며 가난한 사람들에게 명절을 주는 날로 정하게 하였습니다.
유다인들은 모르드개의 말을 따라, 말에 따라 해마다 그날을 명절로 지켰습니다. 모든 유다인의 원수였던 함므다다의 아들 아각 사람 하만은 유다인들을 없앨 음모를 꾸미고 부르 곧 제비를 던져 유다인을 멸망시킬 날을 정하였으나 왕이 그 음모를 알고 조서를 내려 유다인을 해치려고 꾸민 음모가 오히려 그에게 돌아가게 하였고 하만뿐 아니라 그의 열 아들까지도 장대에 매달게 했습니다. 그래서 제비를 뜻하는 부르라는 말을 따라 이 두 날을 부림이라고 부르게 된 것입니다. 유다인들은 이 날을, 이 일을 관습으로 삼아 다른 민족에서 유다인이 된 사람들에게 이르기까지 자손 대대로 이 두 날을 지키게 했으며 모르드개가 편지에 명령한 대로 해마다 거르는 일이 없이 이 두 날을 지키게 했습니다. 어느 지방 어느 성에 살든지 유다인이라면 누구나 이 두 날을 기억하고 지켜야 했습니다. 부림절은 유다인에게는 거를 수 없는 명절이 되었고 자손들에게도 잊혀, 잊어서는 안 되는 날이 되었습니다. 아비하일의 딸 에스더 왕후는 유다인 모르드개와 함께 부림절에 관한 두 번째 편지를 써서 자기들의 권력으로 부림절을 확정했습니다. 모르드개는 아하수에로 왕이 다스리는 나라의 백이십칠 지역에 사는 모든 유다인에게 평화와 안녕을 비친, 비는 편지를 보냈습니다. 그는 그 편지에서 정한 날에 부림절을 지킬 것을 명령하고 자신과 에스더 왕후를 비롯한 모든 유다인이 이 두 날에 금식을 하고 슬피 울며 지킬 것을 말하였습니다. 부림절 관습은 에스더의 편지로 확실히 정해졌고 이 모든 일이 글로 적혔습니다. 자, 내용 관찰입니다. 일 번. 유다인들은 아달월 십사일과 십오일을 어떻게 지킵니까? 이십이 절에 나왔죠. 이 두 날을 지켜 잔치를 베풀고요. 즐기며 예물을 주며 가난한 자를 구제하라고 했습니다. 어, 이 일을, 이, 어, 부림절을 즐기는 중요한 방법은 이제 공동체 그리고 이타적으로 부림절의 기쁨을 나누는 방식이죠. 특별히 예물을 주고 가난한 자를 구제하는 겁니다. 그래서 기뻐하되, 이 날을 기뻐하되 함께 기뻐하는 것이 부림절의 핵심인 것 같아 보입니다. 두 번째 내용 관찰입니다. 유다인들이 부림절을 지키게 된 유래는 무엇입니까? 이십사 절에 나왔죠. 그리고 이 유래에 대해서 지금까지 우리가 살펴본 모든 이야기들이죠. 하만의 악한 계략부터 하나님께서 모르드개와 에스더를 통해 역사하신 그 놀라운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대적들로부터 건지시고 역전을 허락하셔서 평안을 주신 아주 그 특별한 사건을, 어, 기념하는 것입니다.
연구와 묵상입니다. 그렇다면 유다인들은 왜 부림절에 잔치를 베풀고 서로 예물을 나누며 가난한 자를 구제할까요? 빌립보서 이 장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나는 기뻐하고 너희 무리와 <coughs> 함께 기뻐하리니 너희와 기뻐하고 나와 함께 기뻐하다. 모두가 같은 구원을 경험했고 같은 구원자를 믿고 섬기기 때문에 같이 기뻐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교회의 본질은 어떻게 보면 같은 구원의 기쁨을 나누고 전하는 공동체입니다. 분명 구원은 개인적인 것입니다. 우리 각자가 자신의 믿음을 가지고 구원을 받는 것이지만 결과적으로는 그 개인이 모여서 이루고 있는 공동체로 구원을 받는다라고 볼 수도 있는 겁니다. 오해하지 마셔야겠죠. 내가 공동체에 속했다고 구원받는다는 의미가 아니라 구원은 각자의 믿음으로 받지만은 그 각자 믿음으로 받은 이들이 함께 모여서 함께 기뻐하고 함께 예배하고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린다는 점에서 공동체로서 구원을 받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신앙생활을 절대 혼자 할 수 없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좀 상처받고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공동체 속에 함께 모여서 함께 나누며 이 믿음을 같이 지켜나가야 되는 거죠. 함께 기뻐해야 하는 것이죠. 이 부림절의 모습을 통해서도 그런 부분이 강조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죽음에서 생명의 날로 바뀐 이 부림절을 즐기며 예물을 나누고 가난한 자를 구제하는 유다인을 보면서 무엇을 느낍니까? 아까 묵상한 대로 교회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교회가 누려야 될 기쁨의 근원은 다른 데 있지 않죠. 바로 하나님의 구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죠. 우리가 교회에서 무엇으로 기쁜가요? 사람들이 인정해 주는 걸로 기쁩니까? 아니면은 외롭지 않게 가면 사람, 친구들이 있고 항상 만나는, 어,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기쁩니까? 아닙니다. 우리가 기쁜 이유는 우리가 받은 구원이 같기 때문에 같이 기뻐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것만으로도 언제 어디서나 교회에서 항상 기뻐할 수 있어야 되는 것이고요. 이 기쁨을 잃어버리면은 저는 교회의 생명력을 잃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오늘 설교 시간에도 얘기를 했는데 기뻐하고 즐기며 예물을 나누고 가난한 자를 구제하는 방식으로 다음 세대에 이제 믿음의 유산을 전하는 거죠. 우리가 다음 세대를 다음 세대를 얘기하면서 막 그들에게 물질적으로 지원하고 또 그들에게 말씀을 막 가르쳐야 된다 하고 막 좋은 선생님, 좋은 교육자가 있었으면 좋겠다 하지만 사실 진짜 그들에게 믿음이 전해지는 방식을 잘 생각해 보면 그런 게 아니거든요. 우리가 정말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구원을 기뻐하며 즐거워하는 우리의 모습을 통해 그들에게 흘러가는 거죠. 근데 요즘은 더욱 부모와 자녀 세대 간의 단절이 되게 심해지고 있다는 점에서 안타까움을 느낍니다. 왜 우리는 교회에 와가지고 부모와 자녀가 따로 예배 드리는 것을 당연하게 생각하고 있을까요?
어, 아이들이 어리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못 듣는다고 생각하는 걸까요? 아니면 아이들을 내가 예배 드리는데 방해하는 존재라고 생각해서 그런 걸까요? 이 모든 게 참 불행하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뭔가 특별한 변화가 있지 않으면 계속 이대로 가면 결국 우린 계속 부모와 자녀 세대가 단절돼서 다음 세대를 양성하는 방식으로, 다음 세대가 아니라 다른 세대를 양성하는 방식으로 우리는 지금 예배 드리고 있는 거 아닌가, 이런 좀 심각한 생각을 좀 개인적으로 해봤습니다. 어, 결단과 적용입니다. 구원의 은혜를 받았음에도 연약한 자들을 돌아보지 못한 적이 언제입니까? 항상 그렇죠. 일단 바쁜 일상이 주는 가장 큰 저주가 이게 아닐까 싶습니다. 한 번만 멈춰서 돌아보면은 내가 돌봐야 될 사람들이 참 많다는 걸 알겠는데 이게 놓치게 되는 게 안타까워요. 최근에 <clears throat> 그런 말들을 들었어요. 어, 목사님들한테 <clears throat> 연락이 안 온다 이러면서 이렇게 막 불평하고 불만을 하시는 분들의 얘기를 이렇게 건너 건너 듣게 되는데, 한편으로는 참 죄송하면서도 한편으로는 참 속상해요. 저희가 진짜 막 땡가땡가 놀기 때문에 그런 건 아닌데 최선을 다해서 이렇게 심방하고 한 사람 한 사람 돌보고 있다 보면은 아무리 최선을 다해도 놓치는 사람이 있을 수밖에 없는데, 그런 거를 그렇게 그냥 이렇게 와서 이 사람 좀 챙겨주세요 라고 해주면 참 좋을 텐데, 그러지 않고 막 그냥 그렇게 얘기하면서 이렇게 비난하고 욕을 하는 거를 들으면은 참 사역을 하다가도 힘이 빠져요. 근데 또 한편으로는 바쁘기 때문에 그런 걸 수도 있죠. 제가 분주하게, 어, 사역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막 놓치게 되고 까먹게 되고 막 그런 저의 잘못도 분명히 있다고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어쨌든 이런 상황들이 참 속상하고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항상 기도하기를 하나님, 아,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완벽하게 다 챙길 자신이 없습니다. 어, 다 챙길 수 있는 것 같으면서도 자신이 없습니다. 주님 좀 도와주시옵소서, 이렇게 되게 많이 기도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오늘 하루도 부디 제가 놓쳐, 놓치지 말아야 할 사람들을 놓치지 않을 수 있기를 바라겠고요. 날마다 구원의 은혜 속에서 다른 이들을 섬기기 위해서 무엇을 결단하겠습니까? 일단 진짜 아까 했던 그 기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놓치지 않게 해달라고. 목사가 할 수 있는 게 가장 중요한 게 기도죠. 그리고 내가 기도하는 가운데 내가 도와야 될 사람들, 또 어떤 일들 이렇게 떠오르게 하시면은 하나하나씩 욕심 부리지 않고 해나가 봅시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보여주는 사람이 있을 줄을 믿습니다. 네, 오늘 말씀 묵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 붙들고 우리 다음 세대에게 특별히 믿음의 유산을 잘 물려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